그리고 86년생 병인생 범띠, 그동안 내가 어깨를 움츠리고 있었다라고 하면 무언가가 어깨가 활짝 펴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깨가 활짝 펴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. 하지만 너무 경거망동하지 말거라. 경거망동하거든 안 된다라고 보여지는데 건강은 조금 챙기고 가셔야 됩니다. 많이 피곤합니다. 많이 피곤하고요. 그리고 한 해가 조금 바쁘게 흘러간다. 26년도. 26년도가 한 해가 조금 바쁘게 흘러간다. 그래서 피곤하다. 그리고 나쁘지 않은 한 해가 된다. 86년생 분들 하반기에요. 내가 나라 도움을 받든 아니면 무엇에 귀인의 도움을 받든 해서 문서를 잡든 내 첫 집을 마련을 하든 뭔가 운이 열립니다. 네, 그래서 요분들 상반기에 대신 내가 털고 갈 거는 다 털고 가세요. 그러면 하반기에 가서 좋은 운때가 들어옵니다. 아셨죠? 제가 상반기에 내가 관재가 있거든. 그걸 다 털고 가라고 얘기했어요. 그래야 하반기에 다 들어온다고 얘기했습니다. 아, 그리고 병인생 이분들은요, 혹시라도, 동업은 안 됩니다. 동업을 하게 되면, 다툼이 생깁니다. 그래서 동업은 안 되고요. 그리고 요분들은 무언가 문서를 많이 잡을 일이 생길 겁니다.